이렇게 무리하게 통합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좀 결과는 봐야 되겠지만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충남도지사로 제가 뛰어볼 생각이고 통합이 되면 다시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충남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으로 이 위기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금 상당히 시민들께서, 도민들께서 많이 반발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정부에서도, 정부 여당에서 이렇게 무리하게 행정통합을 진행하지 않을 거라고 또 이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것은 좀 향후 결과를 보고 그에 맞게 좀 대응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모든 충남 도민과 함께 충남의 기적을 만들겠다는 책임 있는 결단으로 충남도지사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제가 직접 나서 충남을 바꿔야겠다는 결단으로 충남도지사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도시 소멸을 심각하게 걱정. 그러나 충남의 진짜 문제는 감소가 아니라 불균형입니다. 어떤 지역은 성장하고 어떤 지역은 소멸을 걱정해야 하는 현실. 이 극심한 지역 불균형이야말로 지금 충남이 마주한 진짜 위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의 슬로건을 충남의 기적으로 정했습니다. 한강의 기적이 아무것도 없었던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운 역사였다면 충남의 기적은 충남 스스로를 성장하는 구조로 완전히 바꾸는 새로운 혁신이 될 것입니다.